I survived this rear-end crash, but sustained a broken back.
전 이 사고에서 살아남았습니다. 그런데 보험회사와 두 군데의 술집은 수술비와 의료비 지불을 거절했습니다.
The insurance company and the two taverns refused to pay for my surgery and medical bills. Buckley and Associates forced them to pay not only for my surgery and medical bills, but to pay several hundred thousands of dollars more to resolve my case.
하지만 버클리 법률사무소는 수술비, 의료비 외에 이 사고를 마무리 짓는 데 필요한 비용까지 지불해줬습니다.
I, of course, recommend Buckley and Associates to anyone injured in an auto accident.
교통사고나 어떤 상해에도 전 버클리 법률사무소를 추천합니다. 버클리 합동법률사무소는 대형사고, 교통사고 변호사 그룹입니다.
에버렛에서 통칭 푸드스탬프 깡 사기 행위를 일삼아온 smoke shop 업주들이 이틀째 연속 적발됐습니다. 염지은 기자가 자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에버렛 경찰은 지난 이십육 일 에버렛 브로드웨이에 소재한 토바코어 smoke shop을 급습해 푸드스탬프 깡을 자행해온 업주 나딤 아메드 파샤를 체포했습니다. 파샤의 지갑에서 다른 사람들의 이비티 카드를 발견한 경찰은 사기 행위의 추가 증거물을 확보하기 위해 업소에서 관련 영수증과 재고 등을 대조하는 작업을 벌였습니다. 파샤는 고객으로 가장한 경찰 정보원에게 이비티 카드를 받아 슈퍼마켓 등에서 이백사십삼 달러어치의 물건을 구매한 후 정보원에게 백이십일 달러를 지불하는 수법으로 카드깡 사기 행위를 일삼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경찰은 파샤와 함께 카드깡을 해온 고객들의 명단을 확보해 워싱턴주 보건복지부에 통보해 이들의 푸드스탬프 수혜 자격을 박탈하고 형사처벌도 검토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이 업소에서 마약도 거래된 것으로 보고 수사를 확대했습니다. 이십오 일에는 에버렛 에이원 스모크 앤 그로서리 업주인 프라즈 머스타크와 그의 동생이 푸드스탬프 깡 사기 혐의로 체포됐었습니다. 머스타크에는 십만 달러의 보석금이 책정됐고 당국은 그의 국외 도주를 막기 위해 여권을 압류했습니다. KOAM 뉴스 염지은입니다.